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실효성 없고 국민 건강 파괴하는 의대 증원 포퓰리즘 정책 중단하라! 경제 망했다고 돈 찍어내고 필수 의료 망했다고 의사 찍어내나 무분별한 의대 증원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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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안전 위협하는 필수 의료 붕괴 현상 정부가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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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국민 생명 위협하는 필수 의료 기피 현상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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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의료과 의사 근로환경 개선하여 국민 생명 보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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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의료 인프라 유지 비용 국가 책임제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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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 저희들이 이 자리에 온 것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직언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모든 것을 부정하고 모든 것을 비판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 이 정부가 성공하기를 바라지만 포퓰리즘, 의대 의사, 의대 증원 문제는 잘못되었다. 망국적 제도다. 망국이 뭡니까? 나라가 망한다는 말입니다. 망국이라는 게 과한 표현이 아니라 의사 찍어내기를 했던 나라들이 다 망했습니다. 자, 의사 찍어내기를 하자는 사람들이 제가 오늘도 낮에 다른 일반인을 만나서 점심 식사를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하니까 전부 다 공감을 하는 거예요. 공감을. 처음에는 의대 정원 좀 늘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 이러는 거예요. 가스라이팅이 돼서 그냥 뭐 내용은 전혀 모르고 의대 정원 좀 늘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는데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하니까 아, 몰랐네요. 아, 우리나라 의사 적다면서요. 제가 아주 편하게 설명하죠. 전 세계에서 의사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디죠? 몰라요. 어디죠? 쿠바입니다. 쿠바. 그리고 깜짝 놀라는 표정이에요. 쿠바가 의대 많이 만들고 의사 엄청 정원했더니 나라가 의료가 엄청 좋아졌어요?
의사들은 의욕을 상실해버리고 국민들은 제대로 된 치료를 못 받고 의료가 파탄나고 국가가 파탄났는 게 쿠바입니다. 의대를 정원하자고 하기 전에 김윤 같은 사회주의자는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삼십 년 동안 망치고 있는 그런 인간들은, 저는 그런 인간들을 깜빵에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인간들이 이십 년째 서울대 교수하고 있어서 되겠습니까? 그러면 김윤부터 대답을 해요. 왜 쿠바 의료가 망했는지. 의사 많으면은 국민들이 혜택받고 좋다면서요. 왜 그리스 의료가 망했는지 김윤희가 대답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의대 증원 이 문제도 공개적으로 얘기하면요, 이 국민 앞에 선동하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딴 거 물을 필요 없어요. 전 세계에서 의사 찍어내기 제일 많이 했는 나라가 쿠바인데 김윤 교수 왜 쿠바 의료가 망했어? 그리스 의료가 당신 말도, 말대로라면 대한민국 의사 숫자의 이 점 오 배인데 왜 망했냐고. 그런데 전 세계에서 의사 숫자가 제일 적은 대한민국하고 일본 의료가 왜 제일 낫냐고. 국민들이 왜 제일 제대로 된 진료를 받냐고. 반에서 일 등하는 일본, 대한민국이 반에서 꼴찌하는 쿠바, 그리스 따라가자는 게 이게 어? 죽일 놈의 말 아닙니까? 제가 그 말을 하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실 앞에 왔는 거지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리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더 진정성이 있잖아요. 이게 대한의사협회에서 우리가 막 이렇게 어, 눈이 오나, 오늘 이제 제가 맞죠? 눈이, 오, 눈이 오는 날 집회했죠? 그럼 앞으로 내가 말하는 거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집회를 했다고. 그죠? 사연이 쌓여야지 되는 거예요. 영하의 날씨에도 집회를 했다고, 눈발이 휘날리는데도 집회를 했다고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눈 온다고 집회 안 하고 춥다고 집회 안 하고 이러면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집회했다는 말을 못해요. 국민들 앞에 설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다 듣고 있고요. 여기 대통령실에서 다 보고가 들어가요. 우리가 하는 게. 오늘 여기 왔는 거 다 보고 들어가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요. 그래서 일단은 브레이크가 걸렸잖아요. 브레이크가 걸렸는데 경기도 의사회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대통령실 앞에 와가지고 오늘 또 뭐 케이비에스인가 왔더만 중앙지에도 보도되고 해가지고 와이티엔도 오고 에스비에스도 오고 보도됐잖아요. 그런데 전문지가 뭐라고 적는 줄 아세요? 전라남도 의사회가 투쟁해가지고 브레이크가 걸렸대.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도덕성이 이래가 되겠냐고, 도덕성이. 예? 어떻게 됐든 대한민국 제가 얘기했죠. 옛날에는 한 해에 백만 명 태어났습니다. 수험, 수험생이 백만 명이에요. 백만 명 태어날 때 삼천 명 뽑는 거하고 여러분 계산 아무리 못해도 지금 이십육만 명 태어나요. 칠십오 퍼센트가 줄었어요, 출생아가. 그런데 의대 정원은 똑같아도 말이 안 되죠. 백만 명 대 삼천 명인데 이십육만 명 대 삼천 명이면 되겠어요? 그런데 작년에 이십육만 명 태어났는데 앞으로 칠천 명 뽑겠대요. 나라가 쿠바 그리스 수준이 아니라요. 쿠바보다 한 세 배 더 많아지겠더라고, 의사 숫자가. 전무후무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요, 인구 천 명당 쿠바가 여섯 명인가 해가 전 세계 일 위인데 우리나라 그런 지금 좌파 김윤희 말대로 하면은요, 천 명당 이십칠 명 됩니다, 의사가. 한번 그래 해보자고. 온 동네 의사야, 온 동네 의사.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도대체 나라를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이게 굉장히 무책임한, 무책임한 짓 아닙니까? 정책 실명제를 해야 돼요. 정책 실명제를. 그냥 아니면 말고가 아니라 의대 정원 주장하는 국과장 이름을 각 박아놔야 돼요. 그래가 나중에 망했을 때는 그 새끼를 불러가지고 깜빵에 이십 년 쳐넣어야 된다니까요. 국가를, 그게 얼마나 큰 죄예요. 나라를 망하게 했는데. 아니면 말고가 어딨냐고, 국가 정책에. 그래서 우리는 정말 윤석열 대통령 앞에 이게 진실이기 때문에 저는 누구하고도 공개 토론할 수 있다잖아요. 한번 하자니까요. 자신 있으면. 김윤희가 여기 와가지고 토론해가지고 김윤 당신 말이 맞으면 내일부터 우리 여기서 안 한다니까. 쪽팔려서 못할 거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데 어떻게 집회를 하겠냐고. 예? 뭐 어떻게 됐든 뭐로 가든 서울만 가면 되는 거잖아요. 이 의대 포퓰리즘 정책은 거짓이기 때문에 반드시 망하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게 왜 나왔냐면은 응급실 뺑뺑이 때문에 나왔잖아요. 응급실 뺑뺑이가 의사가 부족해가 생긴 거냐고, 필수 의료 환경이 안 좋아서 생긴 거지. 거기에 대해서는 김윤희가 대답을 안 해요. 그러면서 정부가 사천 명 올리는 근거가 뭐라고요? 의대 수요조사. 의대 수요조사를 했는데 충남대학이 지금 백 명인데 야, 니 몇 명 원하냐 하니까 사백 명 적어냈대. 사백 명.
을지대학은 몇 명이야? 사십 명이거든요. 지금 정원이 백육십 명 적어냈대요. 백육십 명한테 등록금 받으면은 의대 등록금 비싸거든요. 아세요? 의과대학 등록금이 엄청 비싸요. 그거 이제 네 배로 받으면 뭐 저그들은 논 안 한 거지. 그러니까 경기도의 모 의과대학이 두 배 적어냈다가 나중에 컨닝하니까 딴 데 다 네, 네 배 적어냈더래. 다시 회수, 회수. 빨리 우리, 우리 잘못냈어요. 우리도 네 배. 여기는 여섯 배. 뭐 고스톱 칩니까 지금? 예? 이게 지금 이래가 되겠냐고요, 나라 정책이. 신설의대는 또 조사하면 어떻게 되겠냐고. 대한민국 어? 찌그러지는 학교들도 다 의대 만들고 싶어 한다니까요. 저도 하나 그냥 법인 하나 만들어서 의대만 한 오백 명 하, 할까 싶어 그냥. 예? 나라 정책 꼬라지가 이래가 되겠냐고요 이게. 그래서 이런 엉터리 수요조사, 그러면 이렇게 하면 쪽팔려서 그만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한테 또 일러주는 사람이 있어요. 전화 왔어요. 그만하는 게 아니래. 오늘 또 복지부도 그 새끼들도 고야 고. 자기들은 그냥 고한대. 그러면서 이번에 뭐 하는 줄 아세요? 이번 주에는 수요조사 다음, 다음에는 뭐예요? 실태조사. <laughs> 실태조사 다음에는 시행하는 거예요. 실태조사를 한다는데 실태조사를 어, 저는 그 실태조사 어떻게 해요 하니까 각 의과대학 그 이 진짜 백년지대계 의대 정원 이 실태조사를 줌으로 한답니다. 줌으로. 여러분 줌이 뭔지 아세요? 땡기는 거. 화상으로 한다는 화상으로. 예? <laughs> 화상, 화상통화로 실태조사를 한대요. 화상으로 무슨 실태조사가 돼요, 복지부. 그래서 저, 실태조사라는 게 뭐예요? 당신 정말 사백 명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고양이가 뭐라 그러겠어? 사백 명 아니라 팔백 명 다 할 수 있습니다. 실태조사 합격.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요. 무슨 줌으로 실태... 윤석열 대통령님! 복지부가 실태조사를 줌으로 한대요. 줌으로. 이게 진짜 말하면서 이게 심각한 상황인데 웃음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나라 꼬라지가 이래가 되겠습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는 반정부 투쟁 아닙니다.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순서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시디 최고 의사 숫자 자랑하는 쿠바 의료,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부한다.
포퓰리즘, 의료 베네수엘라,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부한다. 윤석열 정부 좌회전 깜빡이 급진적 좌파 정책 반대한다. 좌파 의료사회주의자, 그에 부안해동하는 좌파 공무원들 인적 쇄신하라. 실효성 없고 국민 건강 파괴하는 의대 증원 포퓰리즘 정책 중단하라. 경제 망했다고 돈 찍어내고 필수 의료 망했다고 의사 찍어내나 무분별한 의대 증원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국민 안전 위협하는 필수 의료 붕괴 현상 정부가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정부는 국민 생명 위협하는 필수 의료 기피 현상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필수 의료과 의사 근로환경 개선하여 국민 생명 보호하라.
보호하라. 보호하라.
필수 의료 인프라 유지 비용 국가 책임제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예.